그대의 영혼 푸른 바다처럼. 박수경. 그대도 근심 걱정 없는 바다처럼 구름이 바람 등에 업혀 마음대로 흘러가듯 희열의 기쁜 날 있으리라. 푸른 스카프 휘날리듯 춤추는 바다 무대 위에서 재롱 부르는 갈매기, 그대도 가슴에 파란 물결 출렁이는 바다인 양 멋스러운 스카프 두르고 어깨 춤출 날이 그대도 꼭 있으리라. 아픔도 슬픔도 일렁이는 물결 따라 수평선 끝도 없는 곳으로 갈매기 친구 벗삼아 환한 미소 지으며 날려보내시오. 환한 미소 속에서 그대의 행복이 보인답니다. 그대의 가슴속에 묻어놓은 아픔, 슬픔, 호미곶에 앉은 갈매기, 다섯 손가락 희망의 빛으로 날아갈 거예요. 그대 마음속 괴로움, 바람 따라 보이지 않는 곳으로 그대 몸 아픔을 대신 아파할 순 없지만 함께 미소 지을 순 있기에 그대 미소 짓는 마음속에서 행복할 수 있답니다. 환하게 미소 지어 모든 아픔도 미소 속에 날려보내시오. 우리 함께 가요. 미소 속에서. 그대의 영혼 푸른 바다처럼 희망의 날개를 유유히 펼치시오.